저거 무슨 공룡이에요? 저거 무슨 공룡이에요? 톡공룡, 푹 뿌는 공룡, 푹 뿌는 공룡. 어머, 저네 몰라, 펴가, 내가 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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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부 그쵸. 남부 좀 봤는데. 아니야. 한틴티노 따지야. 한틴티노 따지. 거기가 때까지 다야. 그렇기 때문에 태고가 헛가방으로 추가해서 왕왕. 엄마 아버지 뭐 먹지?
풀 먹지.
비밀. 엄마 할아버지 어딨어? 할아버지 미금도 내려간다. 오니 묻죠. 엄마 다 붙었다. 엄마 다 붙었다. 대비누. 마이. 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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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항. 고투. 투투. 문항 투태. 태택 따우즈. 문항 투, 투택 따우즈. 돼지노 따우즈. 아기 마야 나와. 아기 마야 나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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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거북 따다봐. 거북이 한동 남았죠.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찾아봐라.
아기 개발을 따다봐.
어디 있지?
바퀴 개발이 없죠.
없어?
없죠. 바퀴 개발 여기.
여기.
바퀴 개발 도시공룡 찾아봐. 도시공룡 찾아봐. 도시공룡 찾아봐. 도시공룡 찾아봐. 아. 해가가 타려고 연거 뭐야? 해가가 해가가 끊어.
헤이 카카오 앱을 설치하고 기기를 연결해 주세요.
해가 끊어.
왜 헤이카카오가 안 돼?
해가가 끊어. 해가 끊어.
엄마 고쳐줄까?
아니야!
괜찮아?
안 되나.
이거 누구야?
엄마, 엄마가 누구지?
모르겠어. 한번 볼까?
행복가.
짜잔. 이 누구야? 쟤 누군지 알아?
먹겠다.
알로사우루스래.
한도.
이 누구야?
저 이거 먹겠다.
알잖아.
먹겠다.
알잖아.
이거 먹겠다.
알잖아.
먹겠다.
알걸? 잘 봐봐. 뿔이 몇 개 있어?
하나, 둘,
어, 또. 여기 밑에도 한 개 있네. 세 개.
세 개.
뿔 세 개. 누, 무슨 공룡이야?
먹겠다.
트, 트.
이 키에서
맞아. 한번 볼까?
이건 볼까?
응. 우와.
이건 무슨 공룡이지?
알로사우루스란데? 스테고사우루스.
최대고 따진 거, 거 판이 없죠? 다 찍어볼게. 어비에 저는 동구원. 없고, 버통. 꿀 엄청 기다. 꿀 엄청 기다. 바닥 엄청 작다. 작고, 눈 뽀족뽀족하고. 어비에 더, 어비에 더 꼬이. 꼬이. 고개 기단 꼬이. 호랑이. 누굴까? 음, 나는, 나는 누굴까? 매, 매. 누굴까? 공부다. 나는 자유다. 자꾸 갈 거야. 별이다. 나는, 나는 믿음이다. 나는 나비다. 나는 송정이 함책이다. 나는 음, 저금쟁이다. 나는 무당벌다. 나는 메뚜기다. 나는 저금 땅강아지다.